스테파니와 함께 떠나는 라디오 성지순례. 참 예수님, 안녕하세요. 이재경 스테파니입니다. 오늘은 충청남도 예산군 삽교읍에 있는 배나드리 순교 성지를 소개하겠습니다. 배나드리 순교 사적지는 예산군 삽교읍 북쪽 용동 삼리 삽교천가에 섬처럼 생긴 마을인데요. 도리라고도 불렀습니다. 그런데 이 도리는 홍수가 나면 사면이 물바다가 돼서 배를 타고 건너 다녔다고 합니다. 그래서 배나들이라고 했습니다. 이곳은 삽교에서 아주 가까운 곳이지만 삽교천으로 인해서 물이 불어나면 배를 타야만 했기 때문에 신앙을 비밀리에 지키기에 아주 좋은 곳으로 추정됩니다. 1817년 10월 이곳에 밀고자의 소행으로 여겨지는 을의 박해의 손길이 뻗쳐서 해미의 포졸들이 나타나 신자들을 모두 체포했습니다. 체포된 신자는 20, 30명인데요. 대부분은 배교해서 석방됐고요. 민첨지 베드로와 형수 안나, 송첨지 요셉, 손연욱 요셉, 민숙간 등은 혹독한 형벌에도 불구하고 신앙을 지키다가 옥사로 순교했습니다. 그리고 손연욱의 부친 손여심은 오랫동안 해미 옥에 갇혀 있다가 10년 뒤인 1827년에 병으로 사망했습니다. 그 후 1880년대 초까지도 신자가 한 집도 없었습니다. 아마도 배교하면서 석방된 신자들은 다른 지방으로 이주했을 것이라고 생각되고요. 또 그때의 상황이 얼마나 참혹했었는지 알 수 있습니다. 배나드리 인근에서 가장 잘 알려진 순교자는 인언민 마르티노 복자입니다. 그는 1737년 충청도 덕산 주례, 지금의 삽교읍 용동리의 한 양반집에서 태어났고요. 성격은 온순하고 꿋꿋했다고 합니다. 어려서부터 학문에 전진해서 학식도 많이 쌓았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평소에 알고 지내던 황사영 알렉시오에게 천주교 신앙을 배우고 맏아들을 데리고 서울로 올라가서 주문모 야고보 신부에게 세례를 받았습니다.
맏아들 요셉이 신부를 도와 활동하도록 서울에 남겨두고 인언민 마르티노는 혼자 고향으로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자유로운 신앙생활을 위해서 재산을 버리고 공주로 이주해서 살다가 1797년 정사년 정조 21년에 정사박해가 일어나자 1799년 공주 포졸들에게 체포됐습니다. 정사박해는 정사년인 1797년 정조 21년에 충청도 남부 지역의 천주교 신자들을 대상으로 일어난 박해입니다. 충청남도 지역에는 1784년 말에서 1785년 초 사이에 천주교가 전해졌습니다. 여사울, 그러니까 지금의 예산입니다. 예산 출신의 이존창 루도비코 곤자가가 권일신 프란치스코 하비에르의 전교로 입교한 후에 가족과 친척, 친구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내포 지역의 신앙 공동체를 형성했습니다. 내포를 중심으로 인근까지 복음이 전파되면서 내포는 서울에 이어서 두 번째로 신자 수가 많은 지역이 됐습니다. 그러다가 1797년 정사년에 박해가 일어난 거죠. 그 주요 원인은 1794년 말에 조선에 입국한 중국인 주문모 신부와 관련이 있습니다. 정조는 1795년부터 주문모 신부를 추적했습니다. 또 1790년대 충청도 지역 기근 책임을 신자들에게 돌린 것도 박해의 원인이 됐습니다. 박해로 100여 명이 희생됐지만 8명만 그 사적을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대부분 매를 맞고 순교했는데요. 정조의 교화주의 정책에 따라서 관장들이 배교를 강요하고 고문을 강화했습니다. 그들은 순교하면서 재산을 가난한 이웃들과 나누었고요. 확고한 믿음은 끝내 순교로 이어졌습니다. 체포된 인언민 마르티노는 이후 청주로 이송돼서 형벌을 받았지만 신앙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인언민 마르티노는 사형 집행을 위해 다시 고향 덕산을 관할하는 해미 진영으로 보내졌고요. 1800년 1월 9일 63세의 나이로 순교했습니다. 그는 죽음에 이르면서도 그렇고 말고 기쁜 마음으로 내 목숨을 천주께 바치는 거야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2014년 8월 16일 서울 광화문 광장에서 열린 시복식에서 프란시스코 교황에 의해 다른 123위와 함께 인언민 마르티노는 복자품에 오르셨습니다.
현재 삽교 성당 관할 구역인 용동 3리의 배나드리 교우촌 인근 용동 2리에는 순교자 인언민 마르티노 사적지가 있습니다. 이곳은 원래 예산 본당 관할의 주례 공소 강당이 있던 곳이었는데요. 1967년 예산 본당에서 삽교 본당이 분가되면서 공소가 폐지되고 강당이 헐리게 되자 공주에서 체포돼서 해미에서 순교한 인언민 마르티노 순교자를 기념하는 사적지로 조성했습니다. 사적지에는 인언민 마르티노의 비문과 동상이 있습니다. 특히 인언민 마르티노의 마지막 말씀인 그렇고 말고 기쁜 마음으로 내 목숨을 천주께 바치는 거야가 새겨진 돌제단도 있습니다. 한국의 이러한 성지들은 우리가 사실 존재하는지도 모르고요. 있어도 소박합니다. 하지만 그 속에는 풍요롭고 신비한 신앙 선조들의 믿음이 깊이 배어 있습니다. 스테파니와 함께 떠나는 라디오 성지순례. 오늘은 충청남도 예산군 삽교읍에 있는 배나드리 순교 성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방송은 유튜브에서 다시 들으실 수 있습니다. 미주 가톨릭 방송을 찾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이재경 스테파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